안녕하십니까, 금주TV입니다. 오늘은 모충동 동일센타시아 26평 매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신발장이고요. 복도식으로 지나면 우측에 방이 두 칸 있고 지금 작은 방 완이 되겠습니다. 침실 완이고요. 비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깨끗한 집입니다. 좌측으로 공동 화장실이 있고요. 욕조가 있으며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다시 우측으로 작은 방 침실 2가 있어요. 창문이 있고 바로 옆에가 주방 되겠습니다. 26평은 주방에 창문이 있고 A타입은 창문이 있고 B타입은 창문이 없어요. 가스레인지가 있고 여기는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상부장 보시겠고요. 주방 앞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 잘 됩니다. 여기는 세탁실, 선반도 있고 그 다음에 팬트리 공간 되겠습니다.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작지 않은 크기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위에 선반도 갖춰져 있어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방 사진 영상 보고 있고요. 빨래 건조대가 전자동으로 빨래 건조대가 있어요. 여기는 붙박이장 있고 붙박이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여기도 있고 선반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 쭉 보시고 깨끗한 상태. 여기는 부부 욕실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안방을 지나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101동에 10층 이상이라서 방향은 남서 방향입니다. 저 보이는 산이 매봉산이고요. 등산할 수 있는 등산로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쪽 바라보고 영상 보여드리고 있고요. 거실에서 주방 쪽 바라보고 찍은 영상이었습니다. 모충동 동일센타시아 아파트 구26평 101동 10층 이상 매물이고 26평 A타입의 구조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 영상 올려드립니다. 금호부동산이었고요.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